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헌율 익산시장이 익산 수해 현장을 찾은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에게 이재민 피해 보상 현실화와 산북천 복구 등을 위한 신속한 예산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김 대표는 보상 확대와 조속한 복구가 가능하도록 예산 투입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 대표는 또 군산과 김제 등 추가 피해가 늘고 있는 지역에 대한 특별 재난지역 추가 선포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산 옥구읍성 성곽둘레 산자락에서 열흘 전 내린 큰 비로 흙이 쏟아져 주택을 덮치고 마을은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이를 포함한 군산 곳곳에서 토사가 쏟아지고 산이 무너졌습니다. 벌목 등 무분별한 개발이 피해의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익산 곳곳의 폐교부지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수년째 방치되고 있습니다. 교육지원청은 이들을 생태체험장과 수목 식재장 등으로 운영한다고 했지만 폐교부지는 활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5일 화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정헌율 익산시장이 오늘 익산 수해 현장을 찾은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에게 이재민들의 피해 보상 현실화와 산북천 복구 지원 등에 대한 신속한 예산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김 대표는 보상 확대와 조속한 복구가 가능하도록 예산 투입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전국 4대 쌀 생산지인 익산. 하지만 집중호우로 인해 현재까지 5,010헥타르가 침수됐습니다. 또 9,000동이 넘는 시설 원예하우스가 물에 잠기고 가축 폐사는 30만 마리가 넘는 등 익산 전체 농가의 60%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때문에 특별 재난지역에 지정됐어도 현실적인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일상 복귀가 어렵다는 하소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헌율 익산시장은 25일 익산 수해 현장을 찾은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에게 주민 피해액 최대 반영 등 현실적인 보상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여기에 영농장비 무상수리와 수확 시기와 생산비를 반영한 농작물 재해보험 산정 현실화, 상시고용 외국인 근로자 인건비 지원 등도 건의했습니다.
특별재난지원금도 항목별로 제한이 드는 그 제한이 많기 때문에 우리 농민들로서는 실질적으로 받았을 때 그럴 때 그 보상이 충분치 못하다는 그런 우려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어 기후변화로 재해 발생 우려가 커짐에 따라 재해 예방 시스템 구축 강화와 2차 피해 예방을 위한 신속한 예산 지원을 요구했습니다. 현재 응급복구를 마친 산북천의 완전한 복구와 북부권 일대의 배수 능력 확대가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1980년에 만들어져 붕괴 위험이 높은 익산 성단면 남포교의 재가설도 요구했습니다.
이번에 무너지려고 했던 산북천 공사를 완전히 다시 해야 됩니다. 거기 연결되어 있는 남포교라고 다리가 80년대에 만들어졌는데 지금 비가 많이 오면은 유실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에 대해 김 대표는 기상이변에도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항구적인 수해 대책을 마련하는 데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피해 보상 확대와 신속한 복구를 위한 예산 투입을 적극 검토하겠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보상 문제도 좀 더 신속하게 되고 원상 복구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행정 절차가 지연되기 때문에 뭐 이거 때는 몇 년씩 걸리고 이런 일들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 예방 대책도 신속하게 이루어지기 위한 그런 제도적인 그 개선을 하려고.
한편 국민의힘 관계자 300여 명은 익산 망산면과 용안면 일대에서 쌓인 토사와 오물 등을 제거하는 등 수해 복구 활동을 펼쳤습니다. 또 피해 농민과 이재민에게는 재해 구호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KCN 최정호입니다.
군산과 김제 등이 특별 재난지역 지정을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추가 선포할지 주목됩니다. 오늘 익산 수해 현장을 찾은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군산과 김제 등에서 특별 재난지역 추가 선포를 요구하고 있다는 취재진의 질문에 정부가 추가로 10여 곳을 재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를 위한 피해 통계를 수집하고 있는 것으로 안다며 폭넓게 지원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익산시의회가 집중호우로 인한 농산물 피해 현실 보상과 기후변화에 따른 농업생산 기반시설의 재해 대비 설계를 촉구했습니다. 익산시의회는 오늘 폐회한 제253회 임시회를 통해 호우 피해 농경지의 항구적 복구와 농민들에게 충분한 보상을 촉구하는 농작물 피해의 현실적 보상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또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기후변화에 따른 재해 대비 농업, 생산기반시설 전면 재설계 촉구 건의안도 채택했습니다. 다시 장맛비가 내리면서 전라북도가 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 1단계를 가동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천변 주차장 7곳과 하천 산책로 30곳, 국립, 도립공원 탐방로 113곳 등을 통제했습니다. 또 물이 급격히 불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에 대해서는 주민들의 접근을 차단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하차도 등에 갑작스럽게 물이 들어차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안전문자 등 교통 상황을 수시로 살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군산 해역에서 잡을 수 있는 참홍어 포획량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이달부터 1년 동안 잡을 수 있는 군산의 참홍어 허용 어획량을 1,351톤으로 결정했습니다. 지역별 배정 물량을 보면 군산이 전국의 36.8%로 가장 많고 충남 792톤, 전남 757톤, 인천 251톤 등입니다. 도내 참홍어 어획량은 지난 2018년 36톤에서 2019년 224톤, 2020년 637톤, 지난해에는 1,108톤으로 해마다 급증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지역 간 연결도로 건설이 본격 추진됩니다. 새만금개발청은 2029년 준공을 목표로 설계와 시공을 일괄 입찰하는 턴키 방식으로 다음 달 발주할 계획입니다. 새만금청은 입찰 안내서 심의 등의 속도를 내고 국내 건설사를 대상으로 설명회를 열 계획입니다. 지역 간 연결도로는 1조 1,293억 원을 들여 총 길이 20.76km, 왕복 6차로로 건설되며 새만금 내부를 원형으로 연결하는 순환림 구간은 새만금을 대표하는 상징물로 조성됩니다. 전북도가 새만금 2차 전지 특화단지 지정에 이어 정부의 바이오 특화단지 공모 사업에 도전합니다. 김관영 지사는 최근 간부회의에서 정부가 올해 안에 바이오 관련 특화단지를 추가 지정한다는 사업 일정에 맞춰 공모 절차가 진행되기 전에 선제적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혁신기술 산업화와 인력 양성 등에서 강점 분야를 찾아 대응한다는 구상입니다. 한편 정부는 지난 5월 국가첨단전략산업으로 기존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2차 전지에 이어 바이오를 추가 지정했습니다. 군산 옥구읍성 성곽 둘레 산자락에서 열흘 전 내린 큰 비로 흙이 쏟아져 주택을 덮치고 마을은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이곳뿐 아니라 군산 곳곳에서 토사가 쏟아지고 산이 무너졌는데요. 벌목과 무분별한 개발 등이 피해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군산 옥구읍성 외곽을 둘러싸고 있는 산자락. 산중턱이 폭탄을 맞은 듯 움푹 파이고 나무들이 뿌리채 뽑혔습니다. 지난 13일 폭우로 물과 뒤섞인 흙이 100여 미터가량 휩쓸려 내려오면서 주택을 덮쳤습니다. 폭우 피해는 옥구읍성 안쪽도 마찬가지. 마을 한가운데는 무릎 위까지 물이 고이고 집안까지 물이 찼습니다.
비가 쏟아지면 1시간 딱 50에서 100mm 오잖아요. 거기에 그냥 싹 잠겨버려요. 네. 그럼 이쪽에 안에 있는 물이 무조건 다 쏟아져 내려오니까 저기에 배수가 하나밖에 없어요.
6년 전 재선충병이 발생해 소나무 500여 그루를 잘라내고 배수로 설치를 안 한 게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지금 한 5년 전, 6년 전에 그 재선충으로 인해서 무분별하게 지금 나무를 다 베놓고 거기 이제 그 나무를 실어갈 저기 포크레인하고 덤프차하고 올라가는 길을 내놨는데 그때 당시 얘기를 했어요. 배수를 만들어 주던. 근데 그걸 다 무시하고.
하늘에서 내려다본 산봉우리 2만여 제곱미터는 자풀에 뒤덮이고 옥구향교 뒤편 산자락은 멀리서 봐도 민둥산입니다. 잔뜩 물을 머금은 산자락은 물렁해지고 무거워지면서 적은 양의 비만으로도 붕괴 가능성이 높아 2차 피해가 우려됩니다.
산에서 흙더미가 내려와 주민 대피 명령이 내려진 석지산자락. 인근의 또 다른 산자락 역시 토사가 쏟아져 도로를 덮쳤습니다. 지난 13일부터 열흘 동안 군산에 접수된 산사태 관련 신고는 모두 129건. 산자락을 깎아내면서 지반이 약해져 토사가 흘러내린 토사 유실이 전체의 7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산사태나 토사 유실이 많아진 데는 옹벽 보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벌목 등 무분별한 개발 때문이라는 지적입니다.
아무리 비가 와도 산을 건드리지 않으면 이런 토사유출이라든지 산사태 등이 발생하지 않는데 임도, 그다음에 벌목, 그다음에 난개발 이런 것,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산을 건드렸을 때 지반이 약해지고 비가 많이 오면 거기서부터 산사태가 시작되는 거죠.
산지 근처에서 빈번해진 토사 유실, 기후변화로 인한 잦은 폭우가 개발 지역을 중심으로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KCN 모형숙입니다.
군산에 전국 최대 규모의 알룰로스 생산 공장이 들어섭니다. 대상은 300억 원을 투자해 최근 군산의 알룰로스 전용 생산시설 공장을 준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 헬시 플레저 열풍을 타고 증가한 저칼로리 감미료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입니다. 알룰로스는 희소당으로 설탕과 유사한 단맛을 가지면서 칼로리는 설탕의 10% 수준입니다. 군산 공설시장 인근에 옛 시장광장의 2.3배에 달하는 광장이 조성됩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올해 말까지 15억 5천만 원을 들여 금암동 일원에 1만 82제곱미터의 중앙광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시는 그동안 주민설명회를 시작으로 최근 철도공단과 철도 유휴부지 활용사업 협약을 맺었습니다. 시는 중앙광장 조성으로 인근 환경 개선은 물론 방문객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정수 도의원이 익산 장전마을에 전북 환경교육센터를 건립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김 의원은 제402회 도의회 임시회 5분 발언을 통해 일본이 미나마타병 발원지에 기록관을 만들어 환경재난교육 장소로 활용하듯 전라북도는 장전마을 부지를 활용해 다양한 환경교육을 진행할 수 있는 교육센터를 만드는 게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인근에 산림문화체험관도 있어 장전마을에 전북 환경교육센터가 들어서면 시너지 효과가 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익산시의 올해 2차 추가 경정 예산이 1조 8,238억 원 규모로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익산시의회는 상임위와 예결위를 거쳐 익산시가 제출한 추경 예산 중 2억 4,800만 원을 삭감했습니다. 삭감 내역을 보면 미륵사지 관광지 시설 보수 3천만 원, 신흥공원 산책로 정비 1,500만 원, 푸드통합지원센터 출연금 4천만 원, 일자리 매칭 관리체계 구축 용역 6천만 원 등입니다.
새만금 개발청이 새만금을 미래산업의 전략기지로 조성하기 위해 전담팀을 새롭게 구성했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킬러 규제 개혁 전담팀과 식품허브 지원 전담팀을 신설했다고 밝혔습니다. 규제개혁 전담팀은 정부 방침에 따라 기업 입주와 운영을 저해하는 이른바 킬러 규제를 걷어내고 기업 친화적 개발을 이끄는 역할을 맡습니다. 식품허브 지원 전담팀은 네덜란드 등 해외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해 새만금을 세계적인 식품 가공무역 특화단지로 조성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익산 곳곳의 폐교 부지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수년째 방치되고 있습니다. 교육지원청은 이들을 생태체험장과 수목식재장 등으로 운영한다고 했지만 폐교 부지는 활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아가 기자입니다.
폐교된 옛 익산의 웅북초교 자리입니다. 사람의 발길이 끊겨 화초류와 잡초가 뒤엉켜 있습니다. 무단 출입을 금한다는 경고 안내판과 함께 출입문에 쇠사슬이 걸려 있습니다. 옛 여산초교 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장은 잡초투성이고 시설물들은 전혀 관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익산 지역에 이처럼 문이 닫힌 채 방치돼 있는 학교는 이들 학교와 함께 여산남초, 성남초, 금성초 등 5곳입니다. 이 중 웅포면의 웅북초와 여산면의 여산서초, 남초는 각각 지난 2004년과 2009년에 문을 닫았지만 수년이 지난 지금까지 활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그 자리도 좋고 위치도 좋고 또 조용하고 그리고 모든 면에서 좀 활용 가치가 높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그 오랫동안 방치돼 있고.
익산교육지원청은 웅북초와 여산서초를 생태체험장으로, 금성초를 수목 식재장으로 활용한다고 홈페이지에 표기했지만 이처럼 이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현재 그렇게 지금 현재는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조성은 그렇게 해놨는데 여산 서초 웅북초 매각을 하더라도 이제 지자체 익산시하고 이제 그 부분은 같이 이제 조율해 나가기로 했어요.
교육지원청은 아이들과 지역 주민을 위한 공간 운영을 위해 익산시와 조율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예산을 어떻게 보면 확보를 하게 되려면 무슨 목적적인 그 사업을 가지고 그 사업을 이제 공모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 사업을 이제 저희가 이제 하게 됐을 때 예산을 지원받아서 이제 진행하게 되니까 이제 그런 쪽 노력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제 익산시하고도 같이 이제 조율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시교육지원청과 시는 지역 맞춤형 폐교 활용 정책으로 이들 5개 폐교에 치유 공공수련, 청년 귀농, 친환경 게스트하우스 등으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실행된 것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부지를 팔아서 그 개인이 하다못해 그 토기공장이라도 한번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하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도로가에가 이렇게 흙물스럽게 있는 것보다도.
좋은 쪽으로 여기를 좀 다시 좀 보기 좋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폐교 부지들이 활용되지 못한 채 장기간 방치되고 있어 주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KCN 조아가입니다.
오늘 오전 8시 3분쯤 군산 어청도 해상에서 조업 중이던 48톤급 어선에서 불이 났습니다. 군산해경은 인근에서 조업하던 선박 두 척이 구조 작업에 참여해 불이 난 어선에 있던 승선원 12명원은 모두 구조됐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은 화염에 휩싸여 있던 어선에서 LPG 가스통이 적재된 상태여서 폭발에 유의하면서 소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익산시가 농경지 침수 방제를 위해 벼 병해충 1차에 이어 2차 방제를 지원합니다. 지원 금액은 1헥타르당 5만 원이며 방제약제 교환권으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올해 벼 병해충 방제 지원 사업을 신청하지 못한 농업인은 오는 27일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위탁방제 신청자는 교환권 필요 없이 추가 방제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진보당과 익산 망성면 수해 주민들이 국회에서 현실적인 피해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진보당 익산지역위원회에 따르면 익산 지역은 여의도 면적의 15배가 넘는 1,330만 평의 농작물이 침수됐고 9,048동의 시설원예 하우스가 물에 잠겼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특별 재난지역이 선포됐지만 가장 중요한 주민 생계 안정과 그를 위한 직접 지원이 절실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수해를 입은 주민들의 빠른 일상복귀를 위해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군산대는 2024학년도 1학기부터 산무학사제도를 도입합니다. 군산대는 모집 단위 간 이동의 인원 제한을 없애 산무학사제도로 개정했습니다. 산무학사제도는 학년, 횟수, 학과별 신청 인원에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군산대 2학년에서 4학년 학생들은 2024학년도 1학기부터 원하는 학과로 자유롭게 모집 단위 간 이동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군산 비응항 위판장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비해 수산물 방사능 검사를 진행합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오는 9월까지 매일 수협 비응항 위판장에서 수산물 방사능 검사를 진행해 전북도 수산물 안전센터에 결과를 의뢰하게 됩니다. 또 수입 수산물의 원산지 표시 위반 여부도 점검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사채업에 투자하면 30%의 수익금을 주겠다고 속여 20억 원 규모의 사기 행각을 벌인 40대가 징역 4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전주지법 제11형사부는 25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A씨에게 징역 4년을 선고하고 5억 2,200여만 원을 추징했습니다. A씨는 2021년 2월 25일부터 1년 동안 사채업에 투자하면 원금과 30%의 수익금을 보장하고 100일 동안 매일 6만 5천 원씩 지급하겠다고 12명을 속여 약 21억 원 규모의 사기 행각을 벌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그는 신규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이자를 지급하는 돌려막기 방식으로 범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주 일대를 돌며 문이 잠기지 않은 차량에서 금품을 훔친 혐의로 10대 4명이 붙잡혔습니다. 25일 전주 완산경찰서에 따르면 A군 등 4명은 지난 6월부터 최근까지 전주시 일대 아파트를 돌며 50여 차례에 걸쳐 주차된 차량에 있던 현금과 신용카드 등 3천여만 원의 상당의 금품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군 등은 용돈으로 쓰기 위해 범행했다고 진술했고 경찰은 공범이 더 있는 것으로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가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 기업의 엄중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25일 전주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이 1년 6개월이 지났지만 300건이 넘는 중처법 사건 중 검찰 기소는 21건밖에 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노총에 따르면 2022년에서 2023년 1분기 중처법 적용 대상 사건 305건 중 21건만 기소됐고 사건 발생 후 기소까지 평균 9개월이 소요됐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조아가입니다.
익산 백제왕궁 박물관에서 여름방학 박물관 나들이 밤정원 바캉스가 열립니다. 박물관에 따르면 행사는 오는 8월 19일 오후 7시부터 박물관 가족 공동체 놀이, 우리 가족 백제정원 꾸미기, 백제왕궁 가든쇼 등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우리 가족 백제정원 꾸미기에 참여한 가족이 만든 작은 정원을 박물관 광장에 한 달 동안 전시할 예정입니다. 참가비는 무료이며 내일부터 초등학생에서 중학생 가족 40명을 문자로 모집합니다.
군산시는 장애인 활동 지원기관을 신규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시를 주소지로 하는 공공, 비영리 민간기관, 법인과 단체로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에 따른 시설과 인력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희망 기관과 단체는 오는 8월 16일까지 신청 접수해야 합니다. 시는 심사위원회 평가를 거쳐 한 곳을 지정할 계획입니다. 프로골퍼 박현경은 지난 18일 익산시에 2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시는 박 선수가 올 초 1천만 원을 기탁한 데 이어 이번에도 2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작년에도 팬카페 회원들과 모현동 저소득 청소년 가구에 2,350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익산 상공회의소가 오늘 원광대 순상기념관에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모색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지역발전 공동운명체인 지역기업과 지방자치단체의 공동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우태희 대한상공회의소 상근부회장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기업의 역할로, 한인배 벤처기업협회 본부장은 산업단지 특화 창업 생태계 사례와 교훈으로 주제 발표에 나섰습니다. 익산 상공회의소는 인구 감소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의견 수렴과 정책 대안 제시 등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조시영 대창회장이 올해도 군산교육발전진흥재단에 1,000만 원의 장학금을 기탁했습니다. 전 재경 군산시 향후회장인 조 회장은 지난 2009년부터 매년 1,000만 원씩 군산교육발전진흥재단에 장학금을 기탁해오고 있습니다. 오현 시립도서관이 청소년의 올바른 경제가치관 정립을 위해 동기부여 수강생을 26일부터 모집합니다. 동기부여는 경제 전문 강사를 통해 청소년의 올바른 경제가치관을 정립하는 청소년 금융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도내 기온은 21도에서 출발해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군산은 흐리고 비가 오는 가운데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흐리고 비가 오는 가운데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